자, 이 포즈도 상당히 지금 운동감이 어설퍼요. 그러니까 잘 그렸어요. 선으로 이렇게 묘사하는, 부분 부분 묘사하는 것들은 느낌은 잘 괜찮은데 전체를 안 본 느낌이에요. 전체적인 운동감이나, 이런, 내가 지금 이게 봐준 게 바로 이런 거거든요. 예. 그냥 하나하나 털을 그리다 보니까 전체적인 그 덩어리, 예, 이런 것들을 잡아내지 못하는, 예, 그런 아쉬움이 좀 있다. 그런 거예요. 그림을 늘 시간 들여서 잘 봐줄 수만 있는 건 아니라서, 여기 이제 주로 인체를 본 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만화체도 일부러 하나 좀 편집해서 내가 올려놨는데, 예, 여기 해상도가 좀 안 좋군요. 그래서 포스드로잉이 삽화체나 만화체나 다르지 않아요. 예. 그 운동감, 또 뭐 앵글, perspective, 뭐 다 똑같은 원리를 가지고 구현을 하는 거라서, 예, 보시면, 요즘은 그 인스타에다가 업로드를 못 하고 있어요. 지금. 유튜브 이거 업로드 하는 것만으로도 벅차서 <laughs> 이것도 정말 잠 안 자고 해서 올리는 거라서 일을 못 해가면서. 자, 어쨌든 잘했어요. 잘했는데, 그러니까 덩어리를 좀 봐달라 이런 거죠. 하나하나를 그리기 전에. 그래서 지금은 너무 하나하나의 모양을 그리다 보니까 전체 덩어리가 좀 깨져 보이는, 예, 그런 현상이 좀 있어요. 근데 아까 거는 안 그랬거든요. 아까 건 안 그랬는데 이번 게 좀 그런 것 같아요. 요거. 아까 처음 게시글에는 덩어리를 좀 잘 봐서 그렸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아까 처음에 올렸던 거. 이거요. 이거는 이제 덩어리를 봐가면서 거기에 지침대로 계속 덩어리를 잘 봐서 그려서 그려가다 보니 이제 곧잘 덩어리를 잘 잡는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아래 내려오면서 이렇게 덩어리를 잘 잡아 튼튼하게 잘 그렸단 말이에요. 이렇게 갈 줄 알았는데 두 번째 올린 게시글에서는 그렇게 덩어리를 튼튼하게 잡질 않고 대략 이제 대충 잡아서 모양을 이렇게 따라 그리다 보니까 다 이렇게 얼그러졌어요. 다 찌그러지고 안 맞아요.
전체적으로 이 머리가 일단 좀 더 커요. 그죠? 머리가 훨씬 더 크고, 이렇게 더 쭉 뻗어 나와서 있는 거라서, 근데 이 얼굴의 도형이 약간 이렇게 달걀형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그 중심선이 조금 이렇게 앞쪽, 약간 앞쪽으로만 틀어서 약간만. 예. 그리고 이제 코가 이렇게 있고, 네, 볼따구가 이렇게 있고, 이제 눈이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인 이 덩어리를 봤을 때, 다리가 이렇게 기울어졌는데 지금 스키 타고 내려오는 것 같은데. <laughs> 이 몸통의 덩어리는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 여기 이제 엉덩이가 이렇게 붙어 있고, 그 다음에 허벅지가 있는데, 이 원본 자체도 좀 뭔가 좀 불안정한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 예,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전부 다 완벽하게 그림이 다 그려져 있는 것들이 아니라서 조금 그럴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깨가 이제 위서부터 내려와야 되는데, 어깨가 지금 위에 들어가야 보이거든요. 사실 이제 그렇게 그리면 좀 안 되고요. 여기 아래서부터 나와서 이렇게 손이 좀 상당히 좀 짧고 무지하게 귀엽게, 예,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꼬리야 그렇다고 치고요. 자, 근데 이게 워낙 잘 안 보여서 내가 늘 하던 방식으로 잠깐 요거 마지막이니까 요거를 좀 내가 늘 가르쳐 줄 때 이렇게 노란색을 깔아요. 하도 아래쪽이 <laughs> 그림이 잘 안 보여가지고 오늘 정말 말이 잘 안 되죠. 오늘 영상은 편집하지 말까봐. <laughs> 쓸만한 뭐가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을까? 싶을 정도로, 진짜.
처음에 이제 덩어리를 그렇게 잡았잖아요. 예. 근데 잡았잖아요. 그쵸. 잡아야죠. <laughs> 반드시 전체를 먼저 잡고, 그러고 해야 돼요. 세부적인 건 그렇다 칩시다. 그냥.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이 얼굴의 중심을 보면 이렇게 여기 중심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요 턱을 타고 내려와서 몸의 중심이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맞춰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거의 아이레벨 수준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숙였기 때문에 덩어리가 지금 이렇게 됐겠죠. 그 다음에 허벅지는 앞쪽으로 이렇게 나와야 될 것 같고, 팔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입체적으로 이제 이해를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아까 동작 분석을 한 것처럼 이야기를 하자면, 앞쪽으로 이제 머리를 내밀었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적극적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앞쪽으로 내밀어서 뒤쪽으로 이렇게 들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적극적인 후굴 형태의 업, 머리를 들어서 앞으로 내민 형태잖아요. 그죠? 상당히 적극적인 자세예요. 그러니까 언제요? 이 표정을 보니까 와! 뭐 이런 거예요. 와! 무지하게 긍정적, 초긍정적인 너무나 좋은 그런 느낌의 무언가를 발견했을 때 기쁜 거죠. 행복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연기를 전굴로, 아니, 그 후굴로 적극적으로 앞쪽으로 무게 포스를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놓고 힘을 주어서 몸을 적극적으로 들었어요. 이렇게. 예. 엉덩이 귀엽게 살짝 들은, 요게 지금 상당히 잘 연기를 한 포즈라고 할 수 있어요. 네. 포스가 여기도 들어갔죠. 그죠? 엉덩이에도 살짝 들어서 이렇게 놓은 거죠. 손이 이쪽에 지금 오른손이 조금 연기가 좀 애매한데, 지금 민서님, 아니, 그, 저기, 뽐뿌미님이 <laughs> 손가락을 약간 이렇게 폈어요. 이렇게.
훨씬 더 생동감이 있죠. 그렇게 하면 와 이러면서 와 이러면서 손가락을 좀 필 수 있는 것이 훨씬 더 생동감을 줄 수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만약에 손가락을 이렇게 핀다면, 그죠? 앞쪽으로, 예, 벌린 형국이죠. 앞쪽으로 이제 카메라 앞쪽으로 나오는, 예, 그런 데생으로 손을 잡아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잡아주면 좀 더 생동감 있는 연기가 될 거예요. 뭐 연구해보고 생각해보면 훨씬 더 좋은 연기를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어쩐 정답이 있진 않아요. 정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 누가 봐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언어로는 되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말을 하지 않아도 행동으로 다 이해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뭐 가족이나 친구들을 봤을 때 뭐 어디 아파? 아, 오늘 뭐 좋은 일 있어? 라고 물어보는 이유도 이 동작으로, 그죠? 이 동작으로만으로도 완벽하게는 아니라도 디테일한 추상적인 용어가 아닌 이상은 몸으로 상당히 많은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말로 하지 않아도 이미 많은 것들을 알 수 있죠. 오히려 말로 설명해서 안 되는 것들이 더 많아요. 몸으로 설명을 해야 되는 것도 상당히 많이 있고, 정말 개념적이고 추상적인 게 아니라면. 근데 그리다 보니까 내가 머리를 좀 너무 크게 그린 것 같긴 하네요. 네. 이것도 지금 머리가 앞으로 이렇게 쏠렸거든요. 쏠린 게 아니고 뒤쪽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뒤쪽으로. 그래서 도형이 이렇게 있고 거기서 이렇게 앞쪽으로 나와서 양쪽 볼따구 볼을 이렇게 감싸고 약간 튀어나와서 코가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아까도 내가 얘기한 것처럼 분명히 그 cartoon 애니메이션을 보고 덩어리를 찾아서 열심히 그렸는데 갑자기 오더니 또 그러면 연습은 그렇게 해놓고 왜 정작 그릴 때는 또 이렇게 안 그리지? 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렇게 늘 그렇게 그려야 되는 거예요. 늘. 늘 그런 방식으로 그려야 되는데 처음에 따라 그릴 때는 열심히 따라 그리다가 한번 그리고 나니까 이제 <laughs> 대충 그려도 되겠군 뭐 이렇게 생각이 드는가 보죠. 그러면 안 돼. 몇십 년을 그려도 똑같은 방식으로 그려야 되고요. 그래서 어깨를 내밀고 팔을 앞쪽으로 이제 내밀어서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귀엽게. 그다음에 배.
근데 약간 조금 전체적으로 그림이 완벽하게 정말 괜찮다고 얘기를 못 하겠어요. 좋은 그림들이긴 한데 디테일하게 이제 세부적으로 본다면 조금 데생이 좀 안 맞는 부분, 좀 어설픈 표현들이 좀 있어요. 네, 그거야 뭐 당연히 워낙 오래된 책이니까 좀 이해를 좀 해달라 그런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좋은 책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잘 보이시나요? 뭐가 달라졌는지. 전체적으로 이렇게 앞쪽으로 머리를 내밀고 뒤쪽으로 쑥 밀어넣는, 그런 운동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를 봐야 된다, 그런 거죠. 그렇게 그만 하면 돼요. 정말 다른 건 정말 필요 없어요. 그냥 전체적으로 그 덩어리만 볼 수 있다면 정말 뭐 별 문제가 없어요. 근데 그래서 내가 대갈치기만 그 세부적으로 자꾸 이렇게 머리만 이렇게 머리카락만 이렇게 그리는 거 그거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그렇게 해서 잘 그릴 수 있는 경우 거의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이 워낙 잘 그리는 고수들이 그 밑그림을 안 그리고 그리는 걸 봤겠죠. 그건 고수니까 그렇다니까. 내가 얘기했지만 그건 정말 수학 잘하는 사람이 암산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근데 암산을 할 수 있느냐는 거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연습을 많이 하셔서 암산을 할 수 있을 정도가 되면요 괜찮죠. 근데 기본적인 해부학 공부도 전혀 안 된 친구들이 꽤 많은데, 그런데 그냥 대가들이 그냥 그린답시고 자기도 그냥 그린다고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안 된다. 정말 간단한 문제잖아요. 피아노를 잘 치는 사람이 악보를 안 보고 친다고 자기가 악보를 안 보고 칠 수 있겠냐고, 초보자가. 그건 아니잖아. 똑같아요. 난 정말 다른 얘기 하지 않아요. 그냥 다른 그 어떤 비유를 갖다 들어도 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는 부분에서 하자. 나는 그런 거지. 상식적으로. 초보자는 초보자답게. 자, 그래서 어쨌든 지금 뽐뿌미님이 처음 게시글은 무지하게 잘 열심히 성실하게 그렸는데, 그 다음에 올린 것들은 썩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느 순간 좀 너무 작게 보고 있었지 않았을까. 그죠? 크게 전체 덩어리를 봤어야 되는데, 예, 그렇지 않아서. 근데 나도 오늘 그림이 너무 안 돼가지고 할 얘기는 별로 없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나중에 바쁜 스케줄 다 끝나고요. 좀 컨디션이 좀 괜찮아지면 그때 다시 한번 작정을 하고, 네, 정말 한번 나도 이 정도 그릴 수 있어. <laughs> 보여줄게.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그린 거 그 유튜브 채널 보면 있어요. 또 시간이 되면 옛날에 내가 30여 년 동안 만들었던 거 다 올려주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봤던 것들도 많거든요. 근데 그걸 정리해서 올릴 시간이 없네요. 죽기 전에 다 주고 가고 싶은데 <laughs> 다 알려주고 가고 싶은데 갖고 갈 수 없잖아요, 어차피. 예. 그 자료도 올려주려고 생각을 하고 하는데 여기다 올릴 만한 시간이 또 이것도 안 돼서 지금 저번 주엔 톰과 제리가 운동감을 그리는 데는 정말 도움이 많이 돼서 톰과 제리를 싸그리 다 한번 올렸어요. 캐릭터디자인 같은 거 보면 톰과 제리의 turnaround라든지 특히 여기 이렇게 덩어리로 잡아서 그리는 방식이 정말 내가 지금 cartoon 애니메이션 얘기하는 거 똑같아요. 그냥 스트레치 스쿼시가 되는 기본 형태를 가지고 룰을 정확하게 지켜가면서 털 개수 하나까지 다 맞춰가면서 이렇게 덩어리를 잡아서 이 감정 표현을 하나하나를 다 하잖아요. 손가락 몇 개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발가락에도 이 포스 보세요. 이 흐름을 보라고. 흐름. 음? 이거 운동감 보이잖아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래서 내가 cartoon 애니메이션 하라고 하는 이유가 애니메이션은 다 이렇게 그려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이렇게 지침이 와요. 그 회사에서 워너에서 이렇게 하라고. 어느 회사나 다 자기가 갖고 있는 그 캐릭터들에 대해서 똑같이 다 그려내야 되기 때문에 이 지침들을 막 두꺼운 막 책자로 막 계속 보내줘요. 이 선 두께 하나, 이 간격 하나를 다 맞춰야 돼요, 이거. 예. 그런데 어쨌든 일단은 이렇게 animating이 되고 뭘 하려면 어쨌든 그 포스드로잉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운동감을 잡아야 되는 거죠. 다 싸그리. 그냥 잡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까 요 위에 잡았던 그거, 요거, 그죠? 예. 거기에다가 다듬어서 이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방법을 어길 방법이 없어요. 예. 책 만들고 싶죠. 정말 벌써 한 15년이 넘었어요. 책을 만들고 싶어서 발악을 하고 있는데, 빨리 은퇴를 해야 뭘 할 텐데 계속 일을 시켜가지고요. 팔자가 노가다 팔자인 것 같아요. 계속 <laughs> 일만 해야 되는. 어쨌든 그렇습니다. 오늘은 내가 너무 두서없이 얘기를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자꾸 해가지고 죄송하고요. 오늘 강의는 영상 편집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온 친구들만 모른 척하면 돼. 아는 척하지 맙시다. <laughs> 오늘 강의는. <laughs> 어쨌든 결론, 폼포미님이 너무 정석으로 열심히 그림을 잘 그리고 있다. 가장 바람직한 모범이에요. 답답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하지만 다 그렇게 해서 견딘 사람만 남아요, 사실은. 자기하고 싸움이니까 어차피. 예. 그래서 잘 할 거라고 봐요. 충분한 능력을 갖고 있어요. 더군다나 처음 그리는데 이 정도를 하는 것은, 아까도 이제 처음에 이제 머리 크기가 만화체가 이제 선뜻 와닿지 않아서 비율을 좀 봐라 라고 하는 거 정도인데, 네. 선 쓰는 거 그런 것만 좀 계속 개선을 해가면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